네, 한 주의 시작 여의도 정치를 깊이 있고 날카롭게 들여다보는 시간 정치먼데이. 오늘은 최재성 전 청와대 정무수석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예, 잼버리가 유쾌한 원래 축제인데 유쾌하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지금 상황과 상황에 대한 평가부터 먼저 해주시죠. 예.
아, 이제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거죠.
음,
그런데 전 정부 또 책임 얘기를 해서 정치적 공방이 돼버렸어요.
예, 예,
그래서 잼버리 대회의 취지와 의미가 이 대회 자체를 부실하게 하면서 사고가 났고 어, 파행이 되고 그랬지만 이것을 이제 정치적 공방으로 또 갖고 오게 된, 아마 이건 잼버리 역사상 전무후무한 풍경일 겁니다.
음, 음.
그런데 어, 저는 전 정부 탓은 거의 어, 괴담 내지는 저주의 굿판이었다고 보거든요.
전 정부 탓이 괴담이나 저주의 굿판이다.
예. 왜냐하면 이 정부 출범하고 과정에 문제가 있고 준비 과정에 문제가 있, 있었다면 몰랐으면 이 정부가 무능한 거고, 문제가 있었다면 일 년 삼 개월 동안 조치를 했, 해야 됐을 거 아니에요.
되돌릴 기간이 충분했는데, 시간이 충분했는데, 예.
예, 그런데 문제는 있다고 얘기는 하고 아무것도 안 했다는 거는 뭐 조금 지나친 얘기입니다만 잼버리 대회 망하라고 저주의 굿판 벌린 격이 되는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래서 그거는 이치에 닿지도 않고 지금 대통령실에서 그런 발언을 하고 집권당에서 그런 발언을 하는 것 자체가 자신들의 존재를 부인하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 대회 망하라고 일 년 삼 개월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어? 팔짱 끼고 그렇게 기원했다는 얘기 아니에요?
음.
그래서 이거는 괴담 수준을 넘어선 저주의 굿판과 같은 것을 지금 하, 해왔다는 얘기예요.
그 갯벌지 거의 뭐 농가 같은 곳에 그 잼버리 대회를 하는 게 처음부터 무리였다 이런 이야기가 지금 뭐 그 전에도 사실은 나왔습니다만은, 그러면 그동안에 어떤 준비를 일 년 삼 개월 동안이라도 준비를 철저히 할 수가 있었을까요?
아주 할 수 있죠.
예.
예를 들어서 일본에서도 간척지에서 잼버리 대회를 한 적이 있어요.
예.
그럼 뭐 그때도 뭐, 뭐 폭염이었고 원래 이제 어?
어. 여름에 하는 거니까.
방, 여름 방학에 하는 거니까.
예. 예.
그러나 이제 시설이나 등등에 대한 문제가 발생하지 않아서 그 폭염에도 불구하고 어, 그 별다른 이제 문제가 없이 마무리가 됐죠.
음.
그래서 이거는요, 우선은 일 년 삼 개월이면 문제가 발견이 됐으면 충분히 할 수 있었고, 문재인 정부에서 삼십칠 퍼센트의 공정률로 관련 시설 공정률로 넘겼다는 거 아니에요?
예. 음.
그러면은 일 년 삼 개월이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건 대통령실 책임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국제행사 있잖아요.
예.
이거는 급이 있어요.
예.
예를 들어서 제 지역구였던 남양주에서 했던 슬로우푸드 행사.
음.
이거는 남양주에서 주관하고 경기도에서 지원하는 거예요. 정부 예산은 십 원도 안 들어가요. 순천만 국가, 이 정원박람회 있잖아요.
예. 예, 예.
이거는 국가 지원 행사가 아니에요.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간접 지원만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순천만 정원박람회 끝나고 순천시에서는 운영관리비가 많이 드니까 국가 정원으로 승격해달라고 해서 승격이 됐죠.
음.
그러면 운영비, 인건비를 지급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거는 아시아문화전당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늘 기재부하고 지자체하고 논쟁을 하는 게 어떤 시설을 하면 운영비를 달라.
음. 예.
그러면은 그건 국가, 국가에서 하는 거예요.
이 여권에서는 근데 전라북도가 주체이기 때문에 전라북도가 지금 잘못을 하는,
천만의 말씀입니다. 올림픽도 국가 이름을 안 따잖아요. 서울올림픽, 평창올림픽, 동경올림픽, 북경올림픽 이러잖아요.
아, 도시 이름을 따네요. 예.
그러나 예, 도시에서 주, 주관을 주체를 하는 거예요.
예.
그러나 그건 국가 예산이 투입이 됩니다. 그래서 메인 스타디움, 메인 도로 이런 거는 백 퍼센트 국가 예산으로 하고 그게 다 규정이 있어요.
그렇죠. 예. 음.
그 다음에 숙소에서 상하수도 시설이란 거는 지자체가 더 많이 되고 국가에서 일부 지원하고 이런 게 다 국가 행사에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이천십육 년도에 국가 지원 행사로 결정이 돼서 정부 차원에서 유치위원회가 발족이 된 거 아닙니까?
어.
그러면은 기재부에서 인건비를 줄 수 있는 것이 국가 지원 행사예요.
예.
그러면 이거는 국가 책임이에요. 그러니까 여가부 장관이 주무장관이 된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주무장관은 여가부 장관이죠.
그런데 왜 대통령실 책임이냐.
예. 음.
평창올림픽 때도 마찬가지고요. 국가 지원 행사. 혹시 국가 지원 행사 아니고 지자체에서 백 퍼센트 하는 행사라 하더라도 매일 보고를 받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제가 정무수석했는데 정무수석실에 자치발전 업무가 있거든요. 지자체 업무가.
예.
그러면 이런 거는 뭐 일 년 전, 이 년 전부터 매일 보고받고 특히 대회 임박해서는 뭐 막 청와대가 그냥 분주하죠.
아, 들어와요? 보고서가? 어. 예.
그게 대표적으로 평창올림픽이에요. 리허설을 했는데 영하 이십 도였어요.
아, 기억납니다.
네, 개막식에서 이거 만약에 이거 십오 도 정도, 영하 십오 도 정도 예측되는 음.
예, 예.
그러면은 릴레함메르 그 동계올림픽이 영하 십일 도였어요.
예.
역대 최고의 강추위 속에서 오픈된 데서 이 개막식을 하니까 이거 어떡하냐 해서 청와대에서 수십 차례 회의를 합니다.
예. 맞아요. 예. 음. 음.
그래서 당시 이희범 조직위원장이 두 가지를 발표를 합니다. 개인에게, 참가자나 관중들 개인에게 지급할 개막식 때 육 종 세트.
음. 음.
방, 이 바람막이부터 뭐 장갑부터 귀 덮는 털모자부터 육 종 세트를 공급을 하고, 관중석 이 층 복도에 대형 난로 사십 대를 놓고 그걸 룸으로 만듭니다.
예, 예, 예. 예. 아.
강추위가 오면은 이제 그 추위를 좀 녹일, 녹일 수 있고 피할 수 있게.
예. 좀 피하라고? 예.
그래서 그 준비를 했는데 다행히 뭐 영하 칠 도로 그냥, 아, 이, 그래서 그, 그, 이, 그런 시설은 다 했습니다만, 어, 특, 특별히 필요가 없을 정도로 그런 걸 하는 거예요.
어. 예. 예.
대통령실에서. 국정, 국정의 최고 컨트롤 타워가 대통령실이거든요.
그럼 대형 난로 뭐 아까 육 종 세트라고 하면 뭐 모자 이런 것까지 청와대에서 다 챙깁니까?
네네. 다, 다 합니다. 계란값이 올라간 원인 조사와 대책까지도 청와대에서 다 합니다. 왜냐하면 그, 그래서 대통령 업무는 매일 보, 정보 보고 받고 상황 보고 받는 게 정말 장난이 아니에요.
어.
그래서 쉴 틈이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아침 일곱 시부터 각 수석실에서 회의를 돌리는 게 제일 먼저 자료 취합하고 보고 취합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대통령 중심제 아닙니까?
예.
그래서 저기 지자체, 저기 촌구석에 열사병으로 어, 어? 이 국민이 숨진 사건, 그러면 그게 실제 원인이 뭐냐, 이런 거 다 보고받고 조사하고 사후 대책하고 하는 것이 그것이 대통령실이에요.
음. 음.
근데 일 년 삼 개월 동안 아무것도 몰랐다? 그리고 지난해 국정감사에서 주무부처 장관인 여가부 장관이 걱정하지 말아라, 다 대책하고 있다? 이랬는데 전 정부 탓이다? 이거는 망하라고 팔짱 끼고 심지어는 완벽하게 폭염, 어? 태풍까지 다 대비하고 있다고 하는 게 거짓말이었고 아무것도 안 하고 망하기를 기원했다는 그, 그런 얘기 빼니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대통령실 책임입니다.
이준석 전 대표 같은 경우에 그래서 여가부가 폐지돼야 된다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데 별개의 문제다.
그거는 별개의 문제죠. 네.
예.
또 한간에서는, 또 한쪽에서는 이 정부가 여가부 폐지를 어?
음.
뭐 공약을 했기 때문에 여가부의 힘이 안 실려서 그런다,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예. 음. 예.
그래서 대통령실 책임이라는 거예요. 여가부든 행안부든
힘을 안 실어줄 거면 누군가는 했어야 되는데.
지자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이런 상황에 대한 취합, 대책, 또 특히 어, 이, 이 문제가 생겼을 때 어, 이 보완책, 대책 수습 이런 거 대통령실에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가부 장관에게 힘을 실어줬던 안 실어줬던 이거는 대통령실에서 어, 체크하고 점검을 하고 했어야 될 얘기이기 때문에 이 주장도 사실은 조금 정치적인 주장이고요.
음. 예. 예.
여가부가 능력이 없었기 때문에 이랬다는 것도 어, 사실은 본질을 잘 어, 파악하지 못하는 어, 정치적인 지적입니다.
알겠습니다. 그게 민주당 지금 이슈가 주말 사이에 이성만, 윤관석 그 의원에 대한 구속영장 실질심사가 열렸었고, 어, 윤관석 의원 같은 경우는 구속이 됐잖아요. 어떻게 보세요? 앞으로 뭐 줄줄이 사탕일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
어, 우선은 윤관석 의원이 구속됐다는 것은 해당 사실에 대한 혐의 소명이 검찰 수사에 의해서 지난번과는 다르게 좀 상당 정도 됐다는 그런 얘기로 해석되어질 수 있죠.
음. 예. 음.
특히 이제 송영길 대표의 전 보좌관이 구속됐잖아요.
예.
그리고 이번에 윤관석 의원이 구속되고, 어, 반면에 이제 이상, 이성만 의원은, 어, 그 정도가 윤관석 의원하고는 좀 다르다, 다르고 가볍다고, 어, 생각을 한 거라고 보고요.
이, 이성만 의원은, 음. 예.
그러면은, 어, 윤관석 의원은 해당 자금을 직접, 어, 가져와서 뿌리는 이 전 과정에 이제 주도적인 역할을 했다는 거고, 그런데 의원들은 자금을 조성하고 누군가로부터 받은 것이 아니고 이것을 받았다는 혐의 아니에요?
아, 예. 음. 그렇죠.
윤관석 의원 등으로부터.
예.
그러, 그런데 해당 의원들은 부인하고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이거 규명, 예, 이거, 이 명단 나온 것 자체가 잘못된 거죠.
지금 명단이 나온 의원들. 예.
그래서 이, 이거를 규명하기는 이제 쉽지 않을 터인데, 어, 민주당은 일단, 어, 저런 논평을 했잖아요.
예.
대변인 말로.
음.
어, 야, 여당도 무슨, 어, 창원시장 뭐 오억 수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저 누가 태영호 의원 뭐 쪼개기도 있고, 황보승희 의원, 김현아 의원 사례를 얘기하면서, 어, 이 여당에는 춘풍이 불고 야당에는 추상과 같다 그러는데, 이렇게 연기하면 안 돼요.
예. 황보승희. 예. 예. 어.
그냥 이 문제에 대해서는, 이 문제에 대해서는 우선 윤관석 의원 이, 이 차원에서 이런 일이 있고 전당대회 때 이거 살펴된 것은 정말 이거는 문제가 있었다.
어, 민주당이 그, 예. 음. 음.
그리고 과거에 뭐 천막당사 뭐 이런 것도 또 되풀이하면 구태스럽지만 그에 준하는 국민들께 어떻게 하겠다는 그런 어, 이 각오를 피력을 해야 돼요.
쇄, 쇄신의 의지를 좀 보여, 보여야 된다.
예. 그런데 지금 혁신위가 이 조금 뭐라 그럴까요? 진퇴양난 설상가상의 상황으로 가면서 이 주체도 마땅치는 않죠.
음, 예. 지금 혁신위도 뭐 팔월 말에 끝낸다고 하는데 이렇게 되면은 뭐, 예.
아무튼 그래서 그래서 이거를 여당하고 연계시키는 거는 그냥 국민들이 다 알아요.
어.
저쪽에는 관대하고 뭐 이쪽에. 그래서 이거를 이 상황에서 연계시키는 거는 뭐 면피도 아니고, 어?
예.
그렇다고 뭐 우리는 책임 없다고 하는 것도 아니고 메시지가 불분명해요. 그래 이렇게 갈 것이 아니고 이거는 민주당 시절에 전당대회에서 일어난 거기 때문에 어?
예. 책임질 건 확실히 져야 된다. 음.
잘못했다고 하고 그 다음에 어?
음.
어떻게 하겠다.
음.
어? 이, 이런 이제 각오나 의지를 피력하고 실제로 또 그런 것들이 필요하고요.
근데 이 대표까지 다 지금 뭐 백현동 대북송금 관련해서 검찰의 소환이랄지 구속영장이랄지 이런 게 계속 예상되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이 매듭을 풉니까? 또는
아, 저는요, 이 윤석열 대통령이 후보로 나왔을 때부터 그 다음에 뭐 당연히 이제 당선된 취임하신 후 검찰공화국 얘기를 뭐 했잖아요.
예. 음.
뭐 야당만 한 거이 아니고 찍은 국민들도 그런 측면들이 좀 우려되고 걱정됐던 것들은 있을 거예요. 찍은 분들 중에서도.
예.
그리고 실제로 인, 대통령 인사나 뭐 이런 거 보면은 권력의 혈맥이 다 검사 출신 아니에요?
예.
청와대도 그렇고 뭐 총무비서관 뭐 검사 출신은 아니지만 검찰 출신부터 그 다음에 인사 파트도 검찰 출신, 금융도 검찰 출신, 전부 검찰 출신이 장악하고 있고 법무부 장관 한동훈 장관 어?
음. 예. 음.
검찰 출신. 그래서 이 법무부 장관도 문재인 정부나 이럴 때는 검사 출신 안 하겠다고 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예.
검찰 권력이 너무 큰데 법무부 장관까지 그렇게 대놓고 이러면 안 되니까. 그런데 뭐 당연히 뭐 한, 검사 출신 한동훈 장관 이래서 검사의 나라가 된 거예요.
어.
그래서 야당의 공격은 야당에 대한 뭐 수사 공격 이런 것은 그거는 뭐 예측되어 온 거죠.
음.
그, 그게 뭐 잘해, 검, 검찰이 잘했다 이런 것이 아니고 예측되어 온 겁니다. 그러면 이 총, 이 칼끝이 야당만 향하고, 어, 뭐 이러는데 지금 정치가 그냥, 어, 어떻게, 원인이 어떻게 됐던 검찰에 의해서 이게 좌우지가 되는 상황까지 온 거예요.
예.
그러면 민주당은 민심을 어떻게 얻을 것인가를 가지고 이 오는 칼끝 날라오는 총알 이것을 어떻게 할 겁니까? 맞을 거 맞고, 어? 또 피 흘릴 거 흘리면서 민심을 잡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실책을 너무 많이 했어요.
음.
그래서 상황을 너무 안이하게 보고, 그래서 혁신위도 절실하게 생각하고 출범을 시켰어야 되는데 혁신위의 필요성을 제기했던 사람이나 혁신위를 받아들인 지도부나 이 절실함이 저는 결격됐다고 봐요.
음. 예.
그리고 그동안 민주당이 했던 여러 가지 실책들 있잖아요. 민심과 괴리될 수밖에. 이거는 셀 수 없을 정도로 마, 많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검찰의 공격이나 검찰의 수사를 이미 예견됐던 건데 그걸 어떻게 그만두라 그래요.
음.
그건 예견된 거예요. 그래서 맞아야 돼요.
그럼 맞으면서 새롭게 태어날 수밖에 없다.
그렇습니다.
어.
그런데 더더욱이 민심과 괴리되는 실책을 하면 안 되는데 이게 부지기수였어요.
예. 그럼 새롭게 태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신당 창당 수준의 뭔가 쇄신이라는 거는 사람을 싹 바꾸는 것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이런 상황이 되면요.
예.
그러니까 외부적 요인에 의해서 당이 공격받거나 어려움에 처하게 되면 당권이 약해집니다.
예.
당권이 약해지면 이게 누구도 책임 통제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각자 도생 혹은 또 뭐 하고 싶은 말 하고 누구도 책임지지 않고 누구도 사, 상호 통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어려운 상황이 됐죠.
예.
특히 지도부에서 이제 정청래 의원이 십이월, 시월이 아니라 십이월 위기설이다 얘기하면서 본인 얘기를 해요.
음.
십이월 되면 나는 당대표 못한다는 얘기죠.
음.
중앙위원회에서 선출하니까.
예.
근데 팔 개월 전인 시월 달에 만약에 이재명 대표가 어? 이 물러나면 당대표 될, 자기가 전당대회에서 지지자들, 강성 지지자들로 당대표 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아, 선거를 다시 할 수 있으니까. 예.
그런 식의 얘기들이 나와, 나, 나오면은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첫 번째가 이런 위기 상황이 오면 우선은 혁신으로 돌파를 해야 되는데 서로 조절 통제가 안 되고 당권이 약해지고 위기가 외, 외부적인 위기가 요인으로 위기가 오니까 아무도 이게 안 돼.
음.
그러면 결국은 기득권만 유지되는 거예요.
예.
현역들.
예.
지리멸렬 각자 도생하면서 현역 기득권만 유지되는 거예요.
민주당 쇄신은 사라지고.
사라지고요.
음.
그래서 총선 앞둔 혁신위의 제일 과제는 공천혁신이거든요.
예.
그런데 혁신위가 공천혁신 근처도 못 가게 생겼어요.
어.
그래서 이게 진퇴양난 설상가상 상황이 된 거죠.
어, 민주당은 위기가 많네요.
제가 보기에는 위기 정도가 아니고요.
예.
거의 지금 일 리터 남은 휘발유 또 지금 소진되고 있는 그 상황이라고 봐요.
아, 자동차가 가고 있는데 일 리터면 연비가 좋은 차 같은 경우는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 갈 수 있는데 그걸 시간으로 계산을 해봐야 되겠네.
예. 그래서 이게 서로 절실해야 됩니다.
예.
친명이든 비명이든 다 죽는다는 생각으로 해야 되는데 너무 안이한 게 이, 이런 거예요.
음. 예.
어? 너무 실책을 많이 하고 너무 혁신위 출범도 서로 절실하지 못했어요. 친명이든 비명이든.
아. 민주당 쇄신의 시간이 타임이 없다. 지금.
지금 오히려 놓, 놓치고 있는 거죠.
예. 예.
그리고 혁신위가 저렇게 되니 생각해 보세요.
음.
현역 기득권 내지는 기득권을 깨면서 우리 민주당 뭐 돈봉투 사건 있고 뭐 하는데 이렇게 하겠습니다 해서 총선 비전을 내놔야 되는 거거든요.
음. 예.
그게 총선 앞둔 혁신위의 과제인데 혁신위 자체가 저렇게 비틀대니 이 혁신안을 내놓을 수가 없잖아요.
예.
그다음에 이 일 차 일 호 혁신안이었다고 하는 불체포 특권 실제로 포기하겠다, 체포동의안 당론 가결하겠다고 했는데 그것도 통과 못 시킨 거 아니에요?
음. 예. 예.
그런 체력인데 어떻게 비, 비틀대고 있는 혁신위에서 기득권을 타파하는 공천혁신안을 내놓을 수 있겠어요?
이런 상황이면, 예.
그러면 안 내놓으면은 그러면은 타협적인 혁신안이 혁신안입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혁신안 자체를 내놓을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린 거죠.
음, 뭐 대통령의 지지율이 상당히 낮아도 지금 상당히 낮은 상황이니까 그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총선에서 국민의힘이 오히려 승리할 가능성이 높네요. 지금 상황.
저는 그렇다고 봅니다.
예.
그래서 신평 변호사의 진단이나 이준석 대표의 진단에 동의할 수 없는 게, 어, 지금 여야가 딱 두, 두, 같은 경우거든요.
음. 예. 예.
대통령에 기대서 대통령 그늘에서 총선 치르면은 깨진다 그러면은 국민의힘이 대통령으로부터 이탈하고 뒷발질하는 거예요.
음. 예.
그러면 사실상 비대위 상황이 오는 거예요.
어.
그런데 그게 하나 있고, 야당은 이재명 대표 체제로 사법 리스크 문제가 아니고 이 이재명 대표 체제로 총선 치르면은 진다. 그러면은 못 버티는 거예요. 그게 제가 그전부터 했던 얘기입니다.
예.
사법 리스크는 막아야 되고, 어?
음.
저 말도 안 되는 수사하니까. 그러나 민심 자체가 민주당을 떠나서 총선 치를 수 없다 그러면은 사법 리스크 없었던 과거의 당대표들이 총선 대선 앞두고 물러났던 경우는 어떻게 해명을 할 거예요.
음. 예.
그래서 민심이고, 그게 수습이 안 되면은 어려워지는 거고, 저쪽은 대통령 그늘에서 선거 못 치르겠다 싶으면은 거기도 이제 상황이 비상 상황이 오는 거고.
음.
그런데 상대적으로 안정감은 국민의힘 쪽에 있죠.
음, 아무래도 집권 여당이니까.
네, 박근혜 대통령 이천십육 년 총선하고는 다른 게 그때 당대표 김무성이었거든요.
예. 예. 음.
처음에 친박계였지만은 결별하고 대통령하고 온도 차이가 현격했던 당대표고, 그래서 옥새 들고 나르샤도 했고 대통령하고 공천 과정에서 싸우고 그것 때문에 진박 논쟁 때문에 다 이긴다고 했던 거를 저쪽에서 진 거거든요.
음. 그렇죠. 예. 예. 그랬죠. 예.
그런데 상대적으로 지금은 김기현을, 김기현 대표를 거의 만들다시피 한 거 아니에요, 대통령실이.
음.
그래서 당권은 안정돼 있어요.
음.
거슬러 올라가서 이천십이 년 보면 아주 심플합니다. 이천팔 년 총선에서 친박은 학살당했어요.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이 나도 속고 국민도 속았다고 당시 야당, 저 여당이었지만 이명박 대통령 때 그랬어요.
음. 음. 예, 예. 예. 예.
그런데 이천십이 년 이명박 대통령이 임기 말 십이월에 대선 사월에 총선이었는데 그 전에 당권을 박근혜 대표한테 줍니다.
음. 아.
그런데 일 년 육 개월 전에 사퇴해야 되거든요, 당대표는.
예.
그걸 당원을 바꿔서, 그래서 이명박 박근혜 당시 두 분이 타협을, 크게 타협을 한 거죠.
음. 예.
그래서 민주당이 다 이긴다는 선거를 거기서 이겼어요.
음.
그래서 상대적으로 안정돼 있다.
예.
그런 반면에 민주당은 태풍이 불고 폭풍이 불고 휘청거리고 있고.
어. 구심력이 작용하고 원심력이 작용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상태로 치르면 집니다.
예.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최재성 전 청와대 정무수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케이비에스 일 라디오 최경영의 최강시사와 함께하고